자, 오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일 장 말씀입니다. 아, 전반부에는 교회 예배에서의 태도에 관련한 말씀들이 쭉 이어지고 있고요. 중반부 십칠 절 말씀부터는 성만찬에 대한 바울의 권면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죠. 아, 우선 전반부에는 교회 안에서의 어떤 질서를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여자들이 어, 예배 때에 머리에 쓰는 거, 과거 어, 유대인들이 예배 때에 어, 수건을 머리에 쓰도록 그렇게 어, 했던가 봅니다. 그래서 사실 그 수건을 어, 쓰고 안 쓰고는 큰 문제가 아닌데, 어쨌든 그동안의 어떤 교회 내의 어떤 질서와 관련하여서 어, 교회의 어떤 어, 분쟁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뭐 원래 그렇잖아요. 우리들이 보면 별거 아닌 거 가지고 뭐 시시비비를 뭐 논하고 뭐 싸움이 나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전부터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뭐, 뭐 수건을 쓰는 것이 어, 일반화되었다면은 그것이 전통과 연결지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면은 뭐 그렇게 하는 것이 안 맞겠나라는 어떤 어, 바울의 입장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교회 안에서의 어떤 분쟁이랄까 이런 걸 좀 어디든지 교회뿐만 아니라 뭐 어디든지 마찬가지겠죠. 나라 일도 그렇고 싸움이라든가 분쟁은 좋은 것이 아니죠. 어쨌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은 그런 어떤 그 모습이 어떤 이렇고 저렇고에 따라서 맞고 아니고 이렇게 정할 수 없는 거겠죠. 하나님의 사람들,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뭐 그런 걸 가지고 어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교회 안에는 옛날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별의별 사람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다 믿는 사람들만 모이겠습니까? 어쨌든 아, 그런 부분이 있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지금 아, 얘기하고 있고, 아, 중요한 것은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이 우리가 성만찬 때에 아, 교독하고 어, 만찬식을 어, 베풀고 행하고 있죠. 그 말씀은 어, 예수님의 몸과 그리고 피를 우리가 먹고 마시며 그, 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참여한 자라는 어떤 그런 어, 본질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해야 될 어, 그런 일들을, 근데 후반부의 말씀, 이어진 이십칠 절 말씀부터 이십구 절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누구라도 믿는 자라고 하여서 교회에 나오고 또 그 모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꼭 어, 명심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성만찬과 관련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만찬 때에 우리가 주님의 몸이라 해서 떡을 떼고 그리고 예수님의 피라 해서 포도주를 마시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함부로 생각 없이 그냥 행하지 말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기가 어떤 죄에 노출되었다든가 또 분쟁 중에 있다든가 그리고 스스로 생각했을 때 판단했을 때 자기를 돌아보고 이게 좀 문제가 있다 싶으면은 그 의식에 참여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어떤 의식에 있어서 아무렇게나 이제 행하면 안 된다는 그런 이제 뜻이 말이죠. 그래서 근데 사람들은 또 이 그에 따른 어떤 기준이랄까요? 또 깊이 있는 생각을 명확하게 딱딱 판단을 하기가 참 어렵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한 말씀을 더 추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말씀 삼십사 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봅시다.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판단받는 <clears throat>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남은 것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귀정하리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생각 없이 참여하고 그러지 말라는 얘기죠. 자기를 돌아봐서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다 싶으면 참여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다음에 해도 된다는 거죠. 굳이 그 만찬 때에 참여해서 생각 없이 먹으면 안 될 사람이 먹지 말란 말이죠. 먹으면, 마시면 안 될 사람이 마시지 말라는 겁니다. 분쟁이 있으면 분쟁을 마무리 짓고 털고 화해하고 다시 와서 마셔도 먹고 마셔도 되는 문제인데 굳이 험악한 상황에 놓여 있으면서 거룩한 만찬식에 참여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뭐라고 그럽니까? 집에 가서 먹어도 된다는 거예요. 배가 고픈 자는 집에 가서 먹을 수 있도록 자기가 챙겨주겠다는 겁니다. 굳이 거룩한 자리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죄를 스스로 죄를 만들어서 그 죄를 자기 입으로 먹지 말라는 겁니다. 죄에 죄를 더하지 말라는 얘기죠. 이 말은 궁극적으로 뭐를 이야기하는가 하면 제가 생각할 때는 아, 꼭 이 만찬 때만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만찬 때만 그리스도인인가요? 그렇진 않잖아요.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늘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야 되는 우리들 아닙니까? 그죠? 그렇다면은 평상시에도 우리가 무슨 문제가 있을 때에는 주님께 의뢰를 해야 되고 또 그런 어떤 하나님을 늘 바라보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어떤 그런 모습 속에서 살아가자면은 어, 늘 죄를 떨, 떨어버리려고 애를 쓰고 죄에서 멀어지려고 애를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 편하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물질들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가 교파교회, 소위 그 교회라고 하는 곳에 나가보면은 물론 어, 만찬식을 합니다. 성만찬식이 있는데 그때 보면은 뭐 침례를 받은 사람이면서 어, 교회에 등록한 사람이면은 그 해당 교회에 등록한 사람이면은 누구나 어, 만찬식에서 어, 이렇게 주는 떡과 포도주를 마시죠. 뭐 죄하고는 상관없이 그냥 다 그렇게 합니다. 그럼 주면은 먹고 또 주면은 마시고 다 하잖아요. 그런 형식에 치우쳐져 있는 어떤 그런 어, 의식들을 보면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말씀을 보, 보면은 우리가 좀 뭔가 좀 많이 어, 도를 어, 지나쳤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에 이렇게 입각해서 우리가 좀 걸러, 걸러가면서 거룩한 어떤 의식을 생각하진 않지요. 그냥 어, 형식적으로 어, 침례받고 세례받고 그리고 그 해당 교회에 등록된 사람이면은 누구나 다 그냥 주면 먹고 또 주면 마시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합니다. 네, 그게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설령 생각 없이 별 어, 무게감 없이 그렇게 하는 행동들 자칫 어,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어떤 그런 어, 죄를 범하는 일일 수도 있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러면서 마지막 절에 분명하게 얘기했습니다. 시장한 사람이면은 집에 가서 먹을 수 있도록 자기가 나눠주겠다는 겁니다. 문제 있는 사람은 그 의식에 참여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별 꺼리낌 없이 사람들은 행하고 있죠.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말이죠. 어쨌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여러 가지 어떤 이, 이와 같은 뭐 만찬식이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어떤 좀 돌아볼 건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생각 없이 막 하고 그러면 안 되겠죠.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예배도 그냥 생각 없이 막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말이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 문제에 대하여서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봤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자, 오늘 예배.